요즘 미술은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느끼고 걷고 경험하는 거죠. Korea International Art Fair 키아, 전 세계 갤러리들이 서울에 모였습니다. 저의 절친이자 갤러리 기와의 대표 창준이 형 덕분에 좋은 작품들과 인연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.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넘나드는 감각, 갤러리 기와는 늘 그 사이를 잘 짚어냅니다. 키아프에 오신다면 갤러리 기와 꼭 들려주세요. 대표 작품 하나 설명해 주시죠.
저희가 요번에 외국 작가 5분, 한국 작가 5분인데, 일본에서 온 조각가 작품을 그럼 한번 소개해 드려볼까요?
네. 네, 좋죠.
이쪽으로 오시죠.
네.
현대미술이라는 게 그냥 우리가 쉽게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작품들도 좋지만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시대에 우리 생각을 조금 앞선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작품, 그런 거를 대중들한테 한번 소개할 수 있는 게 우리 갤러리 하는 사람들의 역할이라든지 의무가 아닐까.
네. 그렇죠.
네, 그러면서 일본에서 좀 그러는데 현대미술 작품은 뭐 일본에서도 좋은 학교에서 공부를 했고 영국에서도 공부를 했고.
네. 다 싸주고 요거는 직원들하고 하나씩 나눠 갖고 나머지 버려. <laughs> 형, 반품은 안 될까?